안녕하세요. 이번 달에도 틈틈이 시간 내서 데일리룩 코디 모음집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제가 유월에 올렸었던 데일리룩 모음집 영상을 정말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신 거예요. 평소에 찍던 거랑은 조금 다른 스타일의 영상이었는데 조금은 다른 매력으로 편하고 재미있게 봐주신 것 같아서 아주 뿌듯했습니다. 그럼 지난 영상에 이어서 제가 일주일 동안 또 어떻게 코디를 하고 있는지 외출 전에 그날그날의 데일리룩을 영상으로 또 담아볼게요. 자, 그럼 이번 일주일도 함께 해봅시다. 자, 첫 번째 일 일차의 데일리룩입니다. 깔끔한 크롭티랑 그리고 청바지. 어, 사실은 이 조합이 제가 평소에 데일리룩으로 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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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즐겨 입는 조합이에요. 먼저 상의부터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제품 전면에 스모킹이 좀 잔잔하게 깔려있는 어, 뒷목 부분에 리본을 한번 묶어줄 수 있는 디테일도 있고요. 소매 라인도 조금 짧게 나와 있고 살짝 퍼져 있는 이런 느낌이어서 팔뚝이 조금 더 얇아 보이는 효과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에는 찢청! 헐렁헐렁한 맛에 입는 와이드핏 청바지인데요. 바지 부분에 찢겨진 destroyed 디테일이 있어서 조금 더 뭔가 힙하면서 편한 이런 청바지를 select해봤어요. 그리고 오늘은 이렇게 생긴 bucket hat을 써볼 건데요. 어, 이게 마음에 드는 게 딱 적당한 그런 텐션감이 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 편한 느낌으로 쓰고 나가려고 합니다. 룩에 매치해놨을 때에는 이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제가 오늘 이렇게 매치해놓은 옷들이 살짝 베이직한 느낌이 강하죠? 그래서 이런 룩에는 이 운동화로 조금 포인트를 줘볼 거예요. 이 운동화 진짜 컬러풀하죠? 딱 too much한 그런 느낌? 근데 이거는 too much한 게 매력이에요. 그리고 코디의 마무리로는 이렇게 편하게 매기 좋은 넉넉한 숄더백을 메고 나갈 거예요. 액세서리는 골드 컬러의 귀걸이랑 시계. 이렇게 오늘의 데일리룩 코디 끝! 분명히 편한데 또 베이직하면서도 적당히 포인트가 살아있는 그런 스트리트한 룩으로 코디해보았습니다. 아, 지난번 댓글에서 제 영상 속에 있는 자막 효과 있죠? 어, 그런 거에 대한 질문도 꽤 많더라고요. 뭐 이런 거라든지 아니면 이런 거. 사실 이런 자막 효과들은 제가 직접 만드는 것도 있지만 요즘은 비디세이라는 사이트에서 판매하는 자막 템플릿들도 잘 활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사용했던 거 말고 더 다양한 효과가 많이 있긴 한데 딱 제가 좋아하는 깔끔하면서도 또 뭔가 아기자기한 그런 효과들만 골라가지고 영상 만들고 있고요. 이번 영상뿐만 아니라 제가 평소에도 만들고 있는 그 영상 속에 사용된 편집 효과들 혹시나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더보기란에 링크 추가해 둘 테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사이트에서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의 오오티디는 여기까지고 얼른 나가보겠습니다.
안녕! 내일 또 봐요. 오늘의 액세서리는 진주. 진주. 그리고 팔찌도 이렇게 진주로 골라보았습니다. 이번 주에 이 일차 오늘의 짤막한 오오티디를 좀 보여드리면 일단은 원피스를 입었습니다. 되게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시원한 원피스인데 이거 그냥 얘 하나만 딱 걸치고 있어도 되게 정갈하고 딱 갖추어진 느낌이 나죠. 가방은 제가 요즘 진짜 편하게 잘 메고 있는 이런 부드러운 니트백을 매봤어요. 근데 무거운 걸 막 넣으면 안 되겠더라고요. 축 처지는 니트 질감이어서 짐이 많이 있으면은 되게 늘어날 것 같은 그런 불안함? 그래서 아직까지는 막 늘어나거나 그런 건 아닌데 좀 불안불안해서 그냥 뭐 지갑이나 작은 짐들 그런 것만 넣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샌들 힐을 신어보았어요. 오늘 같은 원피스 룩에도 이렇게 잘 어울리죠? 신발 자체가 피부톤하고 비슷한 그런 어, 누드톤? 다리가 좀 길어 보이는, 이게 좀 다리의 연장선 같은 느낌? 음, 그래가지고 잘 신고 있습니다. 오늘은 사무실에 잠깐 출근을 했다가 촬영을 하는 날이에요. 오늘 촬영을 하려고 이렇게 방을 정리해 놓았습니다. 여기에도 싹 있는 것처럼 오늘 찍을 영상의 주제는 청바지에 관련된 거예요. 여러분들을 위한 청바지 쇼핑 꿀팁을 준비해봤으니까 어, 많은 분들이 유익하게 보시면 좋겠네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게 하나 있어요. 제가 드디어 드디어 실버 버튼을 받았습니다. 따란! 예! 에이프롬! 제가 십만 구독자가 되었던지 벌써 이 개월이 지나긴 했는데 음, 아무튼 이 개월 만에 왔습니다. 와, 나 이런 것도 받았어. <laughs> 어, 이거는 제가 그냥 다 이뤄낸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주신 상이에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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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해요, 여러분. 자, 이렇게 실버 버튼과 함께 저의 오늘 오오티디였습니다. 열심히 일할게요. 파이팅! 제가 단발머리를 하고 나서 그 편하다라는 거를 가장 실감할 때가 머리 말릴 때. 긴 머리에다가 제가 또 숱이 엄청 많아요. 뽀송하게 말리려면은 진짜 기본 사십 분? 근데 요즘은 십 분 컷이에요. 그냥 슈샤샤샤 이렇게 하면 끝나니까. 그리고 고데기 할 때도 머리에 좀 뻗쳐있는 부분 있잖아요. 그런 것만 잡아주면 돼가지고. 자, 오늘의 오오티디. 오늘은 다른 외부 일정은 없고 그냥 아침부터 밤까지 쭉 작업실에 있을 예정이어서 편하게 이렇게 스타일링을 해보았습니다. 일단 제가 위에 입어놓고 있는 건 이렇게 그래픽이 프린팅되어 있는 반팔티, 그리고 바지는 제가 아주 아주 주구장창 잘 입고 있는 트레이닝 바지예요. 이게 막 트레이닝 팬츠라고 쫀쫀하게 달라붙는 게 아니라 이렇게 넉넉하게 나온 핏이어서 편하게 잘 입고 있어요. 그리고 오늘 신고 갈 신발은 요거! 제가 또 최근에 정말 정말 잘 신고 있는 샌들 슬리퍼예요. 이렇게 슬리퍼인데 좀 굽이 있는 편이에요. 한 오 센티미터 정도? 제가 작업할 때 꼭 있어야 하는 헤어핀. 쓱 꽂으면 되니까 진짜 편해요. 제가 이렇게 옆머리가 자꾸 내려오는 걸 못 참겠어가지고 핀을 꼭 챙깁니다. 오늘 메고 갈 가방은 이 아이템이에요. 이게 또 가죽 가방이라고 막 각 잡혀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막 접히기도 하고 흐물흐물한 그런 소재예요. 그래서 안에 짐 진짜 많이 들어가요. 아무튼 오늘은 요거를 메고 나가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오늘의 오오티디입니다. 제가 이걸 찍다 보니까 좀 궁금한 게 그냥 옷만 바꿔 입는 그런 브이로그인 건데 이게 재밌나? 여러분들이 봤을 때 이제 어떤 매력 때문에 이 영상을 좋아한다 이런 의견이 있으시면은 댓글로 좀 남겨주실래요? <laughs> 제가 그거를 좀 더 강조해가지고 찍어볼게요. 너무 편하게 찍으니까 걱정되는 그런 거 알죠? <laughs> 아무튼 <laughs> 자, 그럼 오늘도 열심히 일해보겠습니다. <laughs> 오늘은 그냥 이렇게 기본적인 티셔츠에다가 색감 예쁜 원피스를 이렇게 레이어드해서 입어보려고 하는데요. 이거 색감이 진짜 예쁘죠? 질감도 이렇게 좀 실키 실키한 그런 얇은 원단이에요. 이거는 오늘 처음 게시하는 건데 이렇게 태그도 되게 귀엽게 달려있죠? 비즈가 깜찍하게 달려있는 태그이에요. 이거를 오늘 입어볼 거니까 이런 컬러감. 색감 여름여름하고 되게 예쁘다. 딱 이 정도 기장감이 괜찮네. 옷은 이렇게 입어보았습니다. 그냥 편하게 막 입기 좋은 기본 티 안에 아무거나 입어놓고 딱 서머 서머한 이 컬러 있죠? 이 아이템은 원피스예요. 근데 얘만 막 단독으로 입는다거나 또 아래에 아무것도 안 입기에는 좀 짧다 보니까 이렇게 레이어드해서 입기 좋아 보이더라고요. 아래에 입고 있는 거는 이게 치마 바지입니다. 짠! 그래서 활동하는 게 진짜 편해요. 막 속바지 같은 거 굳이 입을 필요 없고 이렇게 캐주얼한 룩에서는 진짜 뭘 신을지 좀 감이 안 잡힌다 그런 날에 컨버스 요거를 잘 신고 있습니다. 오늘 입은 룩이랑도 이렇게 잘 어울리죠? 그리고 오늘은 가방에 짐이 많이 없기 때문에 이런 미니백을 메고 나갈게요. 그냥 완전 깨끗한 화이트 톤이어서 어떤 룩에 매치해도 좀 더 화사해 보이면서 이게 캐주얼한 멋도 있고 좀 고급진 멋도 있고 음. 올 여름에 정말 잘 메고 있는 가방이에요.
오늘은 이런 작지만 존재감이 딱 있는 실버 귀걸이를 하고 나가볼게요. 귀걸이를 착용하면은 이런 느낌이에요. 자, 그래서 오늘의 출근룩 오오티디는 이렇게 여름 느낌 팍팍 나는 그런 컬러감의 원피스를 레이어드 해본 룩이고 캐주얼하게 컨버스 스니커즈를 신어보았어요. 그리고 미니백. 오늘 초복이어가지고 맛있는 거 잘 챙겨 먹고 기운 내가지고 또 열심히 일해보려고 하는데 여러분들도 여름 동안에 더위 조심하시고 또 건강도 많이 유의하셔야 되니까 꼭 보양식뿐만 아니라 되게 몸에 좋은 그런 음식들이 있잖아요. 그런 거 잘 챙겨 먹으시고 아프지 않게 건강하게 여름 보낼 수 있길 바랍니다. <laughs> 갑자기 건강 전도사야. <laughs> 그럼 오늘도 이제 나가볼게요. 안녕. 애교머리를 쑥쑥, 그리고 이렇게 헤어라인은 일부러 헝클어가지고 조금 정돈을 해주고 이렇게 반묶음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거 좀 티엠아이인데 저 어제 full body waxing을 하고 왔습니다. 진짜 부드러워. <laughs> 아주 아주 매끈하게 왁싱을 하고 왔어요. 역시 여름에는 왁싱 꼭 해줘야 돼. 오늘은 깜찍한 스마일과 알록달록 비즈가 박혀있는 목걸이거든요. 이렇게 목걸이로 나와있는 아이템인데 얘를 두 번 감아놓고 팔에다가 낄 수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손날이 좀 얇은 편이어서 이거를 쑥 집어넣을 수 있는데 혹시 얘가 한 번에 들어가지 않으시는 분들은 여기 후크 있죠? 이걸로 잠궈가지고 매치할 수도 있으니까 two-way로 팔찌로도 활용할 수 있는 작은 꿀팁이었습니다. <laughs> 어, 이제 오늘의 오오티디 아이템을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일단 위에 입고 있는 이 쫀쫀해 보이는 반팔티, 되게 되게 쫀쫀해가지고 진짜 몸에 착 달라붙는 그런 핏감? 그리고 이거는 반팔티라기보다 bodysuit예요. 뭐 바지 안에 입어넣었을 때 막 이런 거 막 쭈글거리거나 그럴 수 있잖아요. 깔끔하게 정돈해주는 효과가 있는데 이걸 위에 입어보았고, 아래는 스트라이프 패턴 청바지예요. 뭔가 다리가 착시 효과로 더 더 더 더 더 길어 보이는 그런 바지예요. 그리고 또 부츠컷으로 싹 빠져있다 보니까 더 다리가 길어 보이겠죠? 이거는 뭐 지퍼가 아니라 단추 이렇게 하나씩 잠궈주는 형태고, 그리고 신발은 제가 이번 주에 한번 신었었던 건데 이 신발 진짜 편해요. 진짜 진짜 편해요. 뭐 닥터마틴 아이템인데 이 샌들이 진짜 명작이야. 너무 편해. 이거 하나만 신었을 때도 존재감이 좀 뚜렷하게 있는 느낌이더라고요. 편하고 예쁘고 가볍고 진짜 강추. 그리고 오늘 액세서리는 이렇게 깔끔한 골드 동그란 귀걸이랑 자물쇠 목걸이, 깜찍이 팔찌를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메고 갈 가방은 이 아이템이에요. 가방의 전반적인 느낌은 굉장히 베이직하고 딱 심플한 그런 느낌인데 스트랩에 이런 디테일이 있다 보니까 좀 베이직함에 유니크함을 한 방울 더한 것 같은 그런 매력이 있는 가방인데요. 지금 보니까 제 손톱이랑 굉장히 똑같은 <laughs> 그런 컬러감에 어, 어떻게 이러지? 손톱이랑 똑같아! 음, 잘 어울리네. 괜찮다. 따로 뭐 지퍼 같은 그런 잠그는 장치 같은 거 없이 충분히 자석으로만으로 이렇게 잠갔다가 열었다가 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에요. 디자인 자체는 되게 간단한 것 같으면서 또 포인트가 있으니까 여름 데일리 백으로 매면은 좋을 이 가방을 마지막으로 매치해보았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오오티디 끝! 벌써 이번 주가 다 지나갔네. 오늘 금요일이에요. 와우, 너무 시간이 빨라. 여기까지 이번 주 월화수목금 동안 외출 전에 부지런하게 찍어보았던 오오티디 모음집이었는데요. 이렇게 저와 일주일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주에도 더 멋지고 새로운 영상으로 돌아올 테니까요. 여러분 그때까지 꼭 더위 조심하시고 건강하시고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